이 종목은 7,090원이라고 수익 중이신데 강한 상승은 안 나오고요. 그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매물대로 봤을 때는 한 8,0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8,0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고요. 그래도 저점에서 공략하셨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뚫은봉의 저점 6,670원, 6,670원 손절 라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등 시에는 8,000원, 손절 시에는 6,670원 부근, 거기를 개별적으로 손절선을 잡고 대응을 해주시고요. 혹시나 요 8,000원짜리를 강한 거래량으로 갑자기 장중에 뚫어주면은 요거는 그 이상으로 한 9,000원, 만원까지도 충분히 또 상승이 나올 수 있겠네요. 하지만 큰 상승은 웬만하면은 하지 마세요. 자, 지금 많은 부분에 매물대까지 한번 갈 수도 있는 그림이네요. 참고하시고요.